지금은 새벽 다섯 시가 조금 안 됐고요. 저는 오늘 새벽 출근이기 때문에 열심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회사에 도착을 했고요. 기계 불빛들만 있습니다. 짠! 이제 오늘 입을 옷을 골라야 하는데요. 이렇게 수많은 명찰들이 있죠. 여기서 제 명찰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오늘은 이 푸릇푸릇한 연두 색깔 옷이네요. 이 옷을 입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배정된 옷을 제, 어, 몸 사이즈에 맞게 언니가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계십니다. 네. <laughs>
필터도 뭐 사야지 뭐. 앞에 좀 봐줘요.
네. 저는 이렇게 방송 앞부분에 사용할 오프닝 멘트를 직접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방송 그 후반에 씨씨티비 화면과 함께 나오는 멘트는 애드리브로 하는 편인데요. 이 오프닝 멘트는 아무래도 어떤 내용을 할지 미리 생각을 하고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. 이제 방송 시간이 다 돼가서 방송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렇게 방송을 하기까지 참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요. 이어서 나올 씨씨티비도 밀리는 곳들 중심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.
저는 이렇게 방송을 하기까지 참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요. 부지런히 출근해서 의상을 갈아입고 또 헤어 메이크업을 받습니다. 이렇게 방송에 사용할 멘트도 직접 작성하는데요. 방송을 하기 전엔 해야 할 것들이 참 많지만 운전을 하기 전엔 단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바로 안전띠 착용입니다. 이 안전띠와 함께 여유로운 마음가짐까지 챙겨주시면 더 좋겠죠? 이어서 나올 씨씨티비도 밀리는 곳들 중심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. 수도권 제일순환선의 경우 판교에서 일산 쪽 지나기가 많이 버거운데요. 소래터널부터 김포까지 무려 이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정체고요. 또 구리에서 판교 쪽으로 이동하신다면 꾸준히 구리 일대 지나기가 어렵습니다. 이 부근 팔 킬로미터 구간 속도 내지 못합니다.
서해안선 목포 쪽으로는 이제 비봉 중심으로 긴 정체 자리에서 팔탄 분기점까지 속도 내기 어렵고요. 서울 쪽으로는 일직과 금천 사이 이제 부분적으로 소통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경부선 서울 쪽으로는 늘 막히는 구간에서 계속 어렵습니다. 달래내를 시작으로 반포까지 정체고요. 또 판교 일대에는 사고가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갓길 쪽에서 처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고가 나도 안전띠를 맸다면 다칠 확률이 크게 줄어들겠죠. 또 한편 지금 더 안전한 도로를 만들기 위해 준비를 하는 곳도 있습니다. 중부선 하남 쪽 곤지암 부근에서 일 차로 쪽에서 작업하니까 주의해서 통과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띠 착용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.
해맑아요? 안 해맑아요? 많이는 안 해맑아요?